안녕하세요. 혹시 신약성서를 읽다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분명히 예수님이라는 한 인물에 대한 이야기인데 왜 복음서마다 또 바울의 편지마다 느낌이 조금씩 다를까 하는 거예요. 오늘은 바로 이 흥미로운 질문, 하나의 사건을 둘러싼 다양한 해석의 비밀을 함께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입니다. 예수라는 단 하나의 역사적 사건. 그런데 왜 이걸 기록한 사람마다 이렇게 다른 관점을 보여주는 걸까요? 혹시 뭔가 잘못된 건 아닐까요? 자, 이 한 문장이 오늘의 모든 내용을 요약해 줍니다. 예수 사건은 하나, 그러나 그 해석은 다양하다. 이게 언뜻 들으면 모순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이건 오류가 아니에요. 오히려 각기 다른 상황에 처한 공동체에게 그 의미를 가장 잘 전달하기 위한, 뭐랄까, 필수적인 번역 작업이었다고 이해하시면 정확합니다. 그럼 이 번역이라는 게 대체 어떻게 이루어졌다는 걸까요? 지금부터 대표적인 세 인물이죠. 마태, 누가, 그리고 바울의 경우를 보면서 이 놀라운 다양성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주자, 바로 마태입니다. 마태의 공동체는요, 정말 특별하고도 아주 절박한 고민을 안고 있었어요.
마태복음을 읽게 될 사람들은 주로 유다인 출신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이분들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유대교 회당에서 너희는 이단이라며 박해받고 쫓겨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얼마나 혼란스러웠겠어요. 우리가 믿는 예수가 우리 조상들의 신앙을 저버리는 길인가 하는 정체성의 위기를 겪고 있었던 거죠. 바로 이들을 향해서 마태는 외쳤던 겁니다. 아니다. 예수는 율법을 없애러 온 분이 아니라 오히려 율법과 예언자들의 모든 가르침을 완성하는 진정한 메시아다라고요. 예수를 믿는 게 유대 신앙의 완성이라는 걸 보여주는 것. 이게 마태의 핵심이었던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인물, 누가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서는 청중이 확 바뀌면서 예수님을 그리는 관점도 얼마나 극적으로 달라지는지 정말 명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누가는 마태와 달리 훨씬 넓은 이방인 사회, 그러니까 비유대인들을 향해 글을 썼어요. 누가의 공동체는 특별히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여성들, 그리고 당시 사회에서 죄인 취급받던 그런 소외된 사람들에게 아주 관심이 많았죠. 그래서 누가복음을 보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품으시는 아주 자비로운 구원자, 특히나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아 구원하러 오신 분으로 그려집니다. 메시지의 초점이 완전히 다르다는 게 느껴지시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바울입니다. 바울은 앞선 두 사람과는 또 완전히 다른 아주 현실적이고 치열한 문제에 직면해 있었어요.
바울이 세운 교회들은 다양한 문화가 뒤섞인 로마 제국의 도시들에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교회 안에 유대인 출신 신자와 이방인 출신 신자가 함께 있었는데 이들 사이에 엄청난 갈등이 있었던 겁니다. 구원받으려면 할례도 받고 율법도 다 지켜야 한다. 아니다. 그럴 필요 없다. 이런 문제로 교회가 깨질 위기였죠.
바로 이 지점에서 바울은 십자가와 부활 사건에 집중합니다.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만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하나로 만든다고 선포했던 거죠. 자, 이렇게 세 관점을 나란히 놓고 보니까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이게 서로 막 싸우는 게 아니라 각자 처한 상황에서 가장 중요했던 질문에 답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는 우리의 신앙이 유대교의 뿌리와 어떻게 연결되는가에, 누가는 이 좋은 소식이 사회적 약자들에게는 어떤 의미인가에, 그리고 바울은 배경이 다른 우리가 어떻게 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가라는 질문에 답하고 있는 셈이죠.
그렇다면 이 모든 놀라운 다양성을 가능하게 한 그 근본 원리, 그 핵심 열쇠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그 비밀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그 핵심은 바로 신학적 번역이라는 개념입니다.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 예수라는 핵심 진리는 하나인데 이 진리가 A라는 공동체에 가서는 그들의 언어와 문화, 고민에 맞게 번역되고 또 B라는 공동체에 가서는 그들의 상황에 맞게 또 다르게 번역된다는 뜻입니다. 목표는 언제나 하나였어요. 복음이 그들의 삶에 와닿는 살아있는 메시지가 되게 하는 것.
이 흐름을 한번 보세요. 정말 자연스럽지 않나요? 서로 다른 공동체들이 있었고 그들에게는 각기 다른 필요와 문제들이 있었죠. 초기 교회는 바로 그 지점에서 성령의 영감을 받아 똑같은 진리를 자신들의 상황에 맞게 새롭게 해석하고 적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결과 복음은 박물관에 박제된 유물이 아니라 시대를 넘어 계속해서 살아 움직이는 생명력을 갖게 된 겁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건 뭘까요? 신약성서 안에 존재하는 이 다양성은 결코 혼란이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복음이 가진 엄청난 생명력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다양성은 절대로 약점이 아닙니다. 오히려 복음이 얼마나 보편적인 힘을 가졌는지, 또 얼마나 놀라운 문화적 적응력을 지녔는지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거인 셈이죠. 바로 이 힘이 있었기 때문에 이천 년이라는 시간과 수많은 문화의 벽을 넘어 오늘 우리에게까지 이 메시지가 생생하게 전달될 수 있었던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마태가, 누가가, 그리고 바울이 그들의 시대를 위해 복음을 번역했듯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바로 우리를 위해 이 메시지는 과연 어떻게 새롭게 살아나고 또 어떻게 번역되어야 할까요?